소나무가 참 잘생겼죠. <laughs> 여기는 화악산 자락에 있는 오늘 적천사 사일적자 내천자 절사자 절, 적천사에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. 적천사 여기 소재지는 경북 청도군 청도읍 월리입니다. 월리. 제가 그러면 여기는 막 계산에 전부 소나무가 울창하게 우어지가 여기 얘기를 들어보면 이쪽에 송이가 엄청 많이 난다고 <laughs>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제 적천사 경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적천사 여기는 정말 명물이 좀, 좀 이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소나무가, 아, 소나무, <laughs> 은행나무가 팔백 년이 훨씬 넘은 은행나무가 있습니다. 제가 그쪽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이제, 아, 약수터가 있어서 제가, 음, 물을 또 뭐, 먹, 먹겠습니다. 아이고, 물이 너무 시원하네요. 아, 한쪽 다 더 먹겠습니다. 아, 적천사 대웅전입니다.
보통 그 절 경내 이래 들어오면 탑이 하나씩 서가 있는데 여기는 탑은 안, 안 보입니다. 그 대신 이 돌 기둥을 이제 세워놨군요. 아, 아, 진짜 소나무가 참 잘생긴 소나무가 많습니다. 이 계단을 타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어, 저 옆길로 들어, 옆길로 들어가 가지고 경내로 들어왔었습니다. 실제는 여기 어, 적천사 절 들어오는 정문이네요. <laughs> 아, 자, 이 정문을 딱 나서면 이 앞쪽에 지금 햇빛이 많이 눈부시게 붙여서 그런데, 이 앞에 이 은행나무, 이 은행나무가 그렇게 오래된 은행나무입니다. 약 한 팔백오십 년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은행나무 있는 곳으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은행잎이 노랗게 떨어져 있네요. 아니, 저번에 또 이 은행나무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 은행나무가 제가 그때 가을에 노랗게 단풍이 들었을 때 와서 제가 이 은행나무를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, 아, 오늘은 저는 단풍이 다 떨어지고, 아, 대단하죠. 여기 은행나무가 두 그루가 있는데 지금 요 은행나무보다 저쪽 은행나무가 더 오래됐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이 은행나무도 한번 둘레를 한번 제가 둘러보는 중에 또 여기 보면 참 신비, 신비스러운 게 여기 난금목, <laughs> 이게 난금목인데 이게 뭐 제, 제가 이 유튜브에 올리, 올리는 것 중에 <laughs> 상당히 그 십구 금입니다. 십구 금. 보세요. 난금목인데, 아, 요렇게, 아이고, 이렇게 생겼어요. 희한하게 생겼죠. <laughs> 이쪽에서 이제 <laughs> 이렇게 보면 자, 더 생생하게 잘 보입니다. 어. <laughs> 자, 이 은행나무 둘레를 한번 얼마나 큰지 둘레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대단하죠. 저 적천사 절과 어, 어, 은행잎이 떨어진 지가 제법, 제법 몇, 한 이십 일 지난 것 같습니다. 대단하죠. 여기 보면 보호수라고 되어 있고, 어, 수종, 수명, 은행나무 해가지고 팔백 년, 소재지가 청도군 청도읍 월리 이래 돼 있네요. 아, 요게 그러니까 지정일이 천구백팔십삼 년, 아, 천구백팔십삼 년 이래 되어 있으니까, 그러니까 한, 어, 사십이 년 전에 이 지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게 거의 뭐 한 팔백사십 년이 훨씬 넘은 은행나무입니다. 아이고, 대단합니다. 자, 자, 저쪽에 가서 이제 이 두 그루를 같이 한 번 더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따사로운 햇빛이 쫙 내리쬐는 이 적천사 사찰이 너무 조용합니다. 여기 단풍이 곱게 물들어가 있을 때, 요 뭐, 이 나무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촬영하는 사람이 많았는데, 오늘은 좀 얼씬연스럽습니다. 자, 오늘은 화악산 자락에 있는 팔백오십 년 된 은행나무와 적천사 사찰을 제가 <laughs> 소개해 드렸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니까 건강관리 잘 합시다.